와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써니힐입니다. 저희가 오늘 사이판에 갑니다. 사이판! <laughs> 오늘 뭐야?
어? 뭐 왔어?
뭐?
메시지 왔네. 이번에 만날 프린세스는 하고 우리가 찾는 그 미션.
미션?
어, 들어봐.
드디어 그 미션?
어, 일, Fly, 이, J, 삼, 예쁜 미소.
어? 어?
이, 이 세 가지 키워드에 해당하는 주인공을 찾아가세요.
그게 뭐야? <laughs> 그게 미션이야? 언니, 세상에 예쁜 미소 한 명이냐 뭐.
어떻게 J가 뭔데?
J는 한 명이야? 여기 다 J 뭐야?
Flight면
아, flight가 결정력 힌트네.
어.
그, 거기 찾아, 우리 친구 찾아야 되잖아.
어. 프린세스 flight?
어...
왠지 승무원일 것 같
그 공항, 공항이다. 아니, Flight는 확실히 공항 맞는 것 같아요.
응.
언니.
그치, 그치.
내 생각이 맞는 것 같고. 아, J가 카운터인지?
음.
아니면 이니셜 이름인지. 근데 이니셜 이름이 J가 한두 명이어야지.
그러니까 어떻게 찾아?
그러니까.
서울에서 김서방 저기.
<laughs> 그리고 더 어려운 예쁜 미소. 아, 기준이 뭐냐고, 예쁜 미소의 기준이.
우리가 정해야 되나?
어! 저, 저 언니. 아, 여기겠죠? 어, 왠지 맞을 것 같아. 어! 아니, 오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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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셨어. Are you princess? Thank you. 아, 찾았어, 찾았어. 와, 찾았다. 와. 아, 진짜. 둘 중에 이분 물어보려고 했는데 여기 여분, 이분께서 이렇게 수줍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눈치로 아, 이분이다 이렇게 알았죠.
미소로 찾았네.
아, 정말 예쁘시다. 너무너무.
My name is Anna.
애나, 애나.
Beautiful name.
아.
Beautiful M Cs.
I'm, I'm 비라.
Pira.
아, 비라.
Nice to meet you.
Nice to meet you too.
I'm 미성.
미성.
음.
Your English is good.
오, thank you. <laughs> 이거밖에 몰라.
So good.
Uh, how old are you?
아.
I'm thirty-three.
어? thirty-three?
thirty-three.
어? 어? Same, same, same.
Same? Oh, and
<laughs> 아, thirty-two.
와, sorry.
어, 어, friend, friend, friend. 진짜 friend.
동갑, almost the same.
어.
아, 동갑, 동갑. 어, 너무 신기하다. 아, 친구를 이렇게 사귀네요, 언니.
혹시 결혼?
No, not yet.
아, me too, me too. <laughs>
Not yet.
어, 아직.
Too busy.
아, 또 너무 바쁘니까.
어, 솔로?
어.
So no, no, I have a boyfriend.
아, boyfriend?
<laughs>
아, do you have a boy? Uh, do you have boyfriend?
Yes, I do have a boyfriend.
어.
Um, last January twelfth, seven years.
<gasps> 어.
어.
So, yeah.
칠 년? 와, 대박. 그럼 이제 결혼하셔야, 결혼 안 하세요?
Long. Not yet.
아직, 아.
아직도 생각하고 있어요.
아, 오, 오.
Yeah.
여기 언제 입사했어요?
When did I work here?
Yeah.
Uh, airport, two thousand six.
two thousand six?
Airport. Then Jeju 항공, twenty fifteen.
어. 아, fifteen, 십오 년, 헉, 이, 한 이, 삼 년, 이, 삼 년 전에 하시고.
Yeah.
애나는 항공사에서 일한 지 벌써 십이 년 된 베테랑 직원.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따뜻한 미소는 이미 그녀의 트레이드 마크인데요. 힘든 일도 척척, 언제나 씩씩한 모습의 그녀. 회사에서도 이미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는데요.